마치 공공칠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이국적인 풍경. 하지만 이곳은 바로 우리나라 동강입니다. 동강 협곡 중에서도 가장 웅장하고 장엄한 바위절경. 보트로 직접 들어가야만 만날 수 있는 숨겨진 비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영수 티비가 강력 추천하는 동강 비경 슬로우 보트 투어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동강 협곡을 따라 펼쳐지는 스릴 넘치는 보트 투어, 동강 전망대 트레킹, 그리고 신비로운 동굴 탐사까지 단 일 박 이 일, 하지만 평생 기억될 동강의 이국적인 비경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기는 평창군 미탄면입니다. 평창군으로 일 박 이 일 여행을 왔고요. 아, 그런데 지금, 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어, 일정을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점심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점심을 먹을 식당은 미탄 식당입니다. 점심을 먹고 미탄면 사무소에서 구 점 육 킬로미터, 자동차로 십사 분 거리에 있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미탄면 마하길 사십일 다시 십사 번지가 있는 어름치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열두 시입니다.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게 날씨잖아요. 아, 다행히 비가 그치고, 어, 날씨가 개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맑은 하늘을 볼 것 같습니다. 어름치 펜션에, 어, 짐을 풀었습니다. 첫날 프로그램은, 어, 동강에서, 어, 이루어지는데요. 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경기 쪽에서 오시면 여기 도착하기 한 시간 전부터는 거의 석회암이에요. 어, 석회암. 이 석회암이 전라도 익산까지 지나서 화순까지 가요. 근데 그 라인에 다 뭐가 있냐? 동굴이 있어요.
한국동굴연구소 김영 박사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 어느새 정선군 동강로에 도착했습니다. 아시죠? 이 동강로가 동강 드라이브 코스 중 가장 아름다운 코스인 거요. 차창 밖으로 동강과 깎아지른 협곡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트레킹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그럼 곧바로 트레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나리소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전망대로 가는 길은 울창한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탐방로에는 데크가 깔려 있어 걷기에 불편하지 않습니다. 나리소 전망대는 칠종령 전망대, 어라연 전망대와 함께 동강을 감상하기 좋은 삼 대 전망대 중 한 곳입니다. 이 세 곳 중 접근하기 가장 좋은 곳이 나리소 전망대입니다. 이곳에 서면 동강과 바위 절벽이 만들어내는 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도로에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으면 전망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지역에서 지역 사람들이 뭔가 하는 이런 프로그램들 가보시면 우리가 몰랐던 정말 아름다운 장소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데 가셔서 힐링 많이 하시고 여기 오셔서 어 이제 뭐 이런 모습들도 좀 보시면 예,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나리소 전망대 입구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이동했습니다. 제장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뿅대라고 불리는 바위절벽이 동강을 따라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시작을 해서 동강 옆으로 서 있는 바위절벽을 따라 절매 나루터까지 팔 킬로미터 동강 슬로우보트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갈게요. 네. 나오세요.
슬로우보트는 래프팅 보트하고 똑같은데요. 하나의 차이점이 있다면 뒤에 작은 모터가 있습니다. 이 모터를 이용해 천천히 강을 따라 내려가면서 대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 고생대 국가지질공원에 들어가는데요. 이곳은 약 오억 년 전 고생대 지층이 켜켜이 쌓여 만들어진 대자연의 작품입니다. 동강협곡에 자리한 제장마을, 연포마을, 그리고 평창 백룡동굴 풍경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몇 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때마다, 어, 이곳은 봄에는 동강 할미꽃과 철쭉, 가을에는 돌단풍이 아름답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풍경을 제대로 감상하려면 지금 저처럼 슬로우 보트를 타고 동강을 따라 내려가야만 합니다. 구월과 시월에는 돌단풍이 어, 동강 옆에 있는 바위 절벽에 예쁘게 물들 것 같습니다. 가을에 이 슬로우 보트를 타고 동강 협곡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풍경을 감상하시려면 동강레포츠, 대담한 여행, 트리피 홈페이지에서 지질공원 대탐사 프로그램을 예약하시면 됩니다. 동강레포츠, 대담한 여행, 트리피 홈페이지는 영상 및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슬로우보트는 제장마을에서 절매 나루터까지 어, 그날 수량에 따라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풍경 감상뿐만 아니라 자연 환경 해설사 자격증을 보유한 강사 또는 지질 전문가가 동강의 역사, 지질 해설을 함께 해주거든요. 동강의 자연을 좀 더 쉽고 자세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슬로우보트 두 시간이 금세 흘러갔습니다. 장비를 벗어놓고 숙소에 들어가 샤워를 한 다음에, 어, 이곳으로 되돌아와 저녁을 먹겠습니다.
오늘 제가 하루 잘 숙소는 어름치 펜션입니다. 거실 상당히 넓습니다. 티비도 크고요. 스포츠 중계 보기에 좋습니다. 부엌에는 식탁을 중심으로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 밥솥, 전기 포트 있고요. 방은 큰 방, 작은 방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화장실은 거실과 큰 방에 있는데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어, 저녁 바비큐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향기 좋은 숯불에 소고기, 돼지고기, 닭다리살, 해산물, 소시지를 그릴에 올리면 평창의 청정하고 푸른 밤하늘 공기가 지글지글 고기를 익혀주는데요. 고기는 인당 약 삼백오십 그램이 제공됩니다. 고기뿐만 아니라 식사가 가능하도록 밥, 된장국, 반찬류, 쌈채소, 쌈장이 제공되는데요. 특히 된장국은 매해 직접 담근 강원도 전통장과 강원도 곤드레를 이용한 조리한 지역민이 즐겨 먹는 곤드레 된장국으로 색이 진합니다. 지질공원 대탐사를 함께했던 분들과 가볍게 인사 나누고 술 한잔 하다 보면 금세 밤이 깊어갑니다. 아이스 버킷과 얼음은 기본 제공되고요. 아, 술은 각자 준비하셔야 합니다. 여행 둘째 날 아침은 어름치 마을의 한 식당에서 황태 해장국을 먹었습니다. 시원하면서도 칼칼하고 담백한 국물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아침을 먹고 지질공원 대탐사 마지막 프로그램인 백룡동굴을 체험하기 위해서 어름치 마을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자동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백룡동굴 체험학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백룡동굴 체험학습장 주소는 평창군 미탄면 문의길 육십삼입니다. 체험복으로 한복을 했고요. 앞에 보이는, 어, 산을 향해서 함성 한번 지르고 백룡동굴 탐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령동굴로 출발!
화이팅!
한 번 더. 백령동굴로 출발!
화이팅!
신기하다. 메아리가 들리네.
백룡동굴은 천연기념물 제이백육십 호로 원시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신비로운 동굴입니다. 인공시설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오직 헤드랜턴 불빛에 의지해 탐험을 이어가야 합니다. 탐험에는 동굴 전문 가이드가 동행하고요. 자연 그대로의 웅장한 경관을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생태체험 학습장입니다. 악마의 이빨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난이도 있는 개구멍 통과입니다. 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천천히. 사암이 있는 지역과 석회암이 있는 지역에 비가 와요. 산성비가. 여기는 떨어져서 침식이라는 기계적인 풍화만 생기는데 석회암은 녹아버려요. 이 석회암이 갖는 기가 막힌 이게 뭐냐면 물에 녹는다. 좀 더, 더 오셔서 지금 일어서면 안 돼요. 예. 좀 더, 그렇죠. 예.
와, 여기 동굴 생성물이 너무나도 환상적입니다. 석순, 종유석, 석주가 만들어내는, 어, 동굴 생성물이 정말이지 그 어떤 예술 조각품보다도 더 아름답습니다. 백룡동굴 개방된 구간, 어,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여기에서 잠시 머물렀다가 입구로 되돌아가겠습니다. 동굴 탐험을 다 마쳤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연속 세 번을 어, 계속해서 백룡동굴 탐험을 하고 있는데요. 어, 김현 박사님의 해설은, 어, 작년, 어, 작년에도 들었고 올해도 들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김현 박사님의, 어, 해설을 듣다 보니 백룡동굴이 더, 어, 깊이 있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강원 고생대 국가지질공원이 있는 평창에서 색다른 일박 이일 여행을 했습니다. 특히 슬로우보트 여행은 가을에 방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동강이 만든 협곡과 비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오늘 체험한 지질공원 대탐사는 슬로우 보트 투어, 바비큐, 조식, 백룡동굴 탐사 포함 일 인당 십이만 원입니다. 어름치 펜션은 육 인 기준 일 인 요금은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입니다. 육 인 기준 숙박 포함 일박 이일 일 인당 총 비용은 십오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 원 사이입니다. 이 금액은 객실과 인원에 따라 소폭 변동 가능합니다. 슬로우보트 투어, 백룡동굴 탐사는 단일 상품으로도 예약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동강레포츠, 대담한 여행, 트리피 예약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십시오. 동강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즐기고 싶다면 지질공원 대탐사 프로그램을 예약하십시오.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